그 이십삼 장 읽어봐.
네.
이십삼, 이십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예. 이십사. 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어. 오나니 그러지.
예, 오나니.
그때까지는 유대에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소리야.
없다 소리.
그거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맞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없었다 이 소리야. 예수가 가고 난 다음에 한반도에서 그런 자가 오면 그때 여러분들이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보게 된다 이 소리야.
네.
그거 봐요. 다시 읽어봐요.
음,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오나니. 어, 그때 어, 그리고 그 다음 읽어.
어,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됐어요. 자, 그러면 두루 찾는다고 그러지.
예,
그 유대인들이 그런 예배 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앞으로 그런 때가 와.
찾으.
때가 오면은 그때 그 자가 와가지고 하늘에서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하늘에서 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두루 찾는다고 그러지.
예,
어, 그때가 지금이야.
지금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그 예수가 신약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네, 네.
그 사람들은 저게 무슨 뜻인지 몰라, 목사들. <laughs>
어, 그때 얘기를 하는 거. 자기네끼리만 하고 맞.
그렇지. 음.
지금 오는 걸 모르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진리를 가리키는 이유가 그런 사람을 찾으러 온 거예요. 찾으러 왔는데 재벌이나 붙들어 놓고 장관이나 앉혀놓고 하면 되겠어요? 없어.
네.
그런 사람은 이 말이 귀에 들어가지도 않아. 음. 알겠죠?
예.
자, 그 말은 교수나 이 고등인간들은 해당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사람들은 현실 세계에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모욕할 시간도 제대로 없어. 뭐 하나님 생각할 겨를도 없어요. 유대인들 같이 쓸데없는 일에 바쁜 거야. 진짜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용히 벼슬도 없고 정말 유정천리 가련다 떠나련다. 응? 어린 아들 손을 잡고 말이야. 그지 안 그래요? 어, 벼슬도 싫다, 돈도 싫다, 부귀영화도 싫다. 이런 단계에 된 사람만이 하늘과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크게 욕망에 시달린 사람들이 아니야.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서서히 이 예배, 세 가지 예배의 근본, 행복의 근원이라는 거. 이 행복은 땅 도둑놈들은 이거 행복을 뭘로 물질로 보잖아. 그래 안 그래요?
예.
우리는 행복이라는 것이 뭘로 물질로 봐야 됩니까?
안 되죠.
물질적인 영적인 신령과 진정의 행복을 말하는 거야.
네.
그러면 뭐가 행복해야 돼요? 나중에 보세요. 돈 문제는 자식하고 집안끼리 싸움밖에 안 남아. 그런데 애들한테 있는 걸 가르쳐 놓으면은 나중에 집안에 싸우는 사람이 없어요. 에?
맞아요.
없고, 아, 이게 우리 어머니한테 제사만 잘 지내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우리 어머니가 저승에서 내 형제들끼리 오손도손 지내는 거 이걸 좋아하실 거다. 우리가 항상 어머니의 효를 할 때 어머니나 하나님이나 같아 안 같아요?
같아요.
돼요.
똑같아. 효의 삼 대 요소, 삼 대 효도가 뭐예요? 삼 대 효도.
대, 수, 대효.
아, 그거는 삼 대 효가 아니야.
어, 어.
삼 대 효 아는 사람.
결혼하는 것.
이거는
생전지효,
자, 생전지효야. 생전에 부모님이 살아있을 때 하는 효도.
음.
이걸 생전지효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두 번째가 무슨 효도야?
사후지효,
사후지효야. 교수가 확실히 다르구만. 그래 안 그래요?
네.
세 번째
지묘지효.
심효지효가 아니야.
아,
그거 왜 교수가 가다 틀려? <laughs> 항상 끝이 좋아야 돼. 그래 그래. 사모지효. 사모. 어머니가 너무너무 어머니가 군고구마를 좋아했다.
아, 사,
그럴 때는 뭐 해야 돼요?
사모해. 그, 사, 고구마를 사다
응?
고구마 먹으면서 엄마 생각.
드려야지. 아, 자, 아,
고구마를 먹을 때마다 어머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제사가 따로 없어요.
네.
군고구마 사와서 며느리 손자 다 앉혀놓고, 야, 우리 어머니는 이 고구마를 가지고 저녁에 딱 두 형제가 여섯 명인데 고구마 두 개씩 이상 안 준다.
음.
아무리 누가 더 달라고 해도 두 개씩만 딱 이게 저녁이다. 그렇게 우리가 어렵게 사는데 너가 지금 밥 먹는 태도가 이게 뭐야? 도대체가 이게 어머니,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느냐? 그러니 나는 고구마만 보면 눈물이 난다. 우리 어머니가 저녁에 밥 줄 쌀도 없고 그냥 고구마를 삶아가지고 두 개씩 주면서 이거 너가 저녁이다 먹으라고 자식한테 줄 때 그 어머니 가슴이 얼마나 무너지겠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것들 한창 잘 먹여 고기하고 반찬에서 잘 먹이 된 애들을 고구마 두 개씩 삶아주고 그걸 이게 저녁이다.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음식만 보면 부모 생각이 나야 되는 거야. 그게 돌아가신 이후에 사모지효야. 부모를 사모하다 보면은 효자가 안 될 수가 있어 없어요? 잘 드러나요. 하나님도 이렇다 이 말이에요.
네.
예.
부모님이 너무너무 음식을 아끼고 너무너무 그냥 환경 문제가 어디에 있어? 부모한테. 밥풀 하나만 하수도로 흘러가도 주워가 씻혀서 잡숴요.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요새 사람들은 그냥 쓰레기가 그냥 하수도로 막 흘러가서 거기서 냄새가 나는데 옛날 어머니는 환경 표창감이에요 전부 다.
네.
요만한 밥풀 하나 버리면 조상한테 천벌 받는다. 이 하늘의 신령과 진정이 사라져버려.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러니까 밥 한 풀도
네.
어디 부엌에 쓰레기가 내려가, 어디 뭐, 뭐 믹서기로 갈아가 버려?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은 세계에서 최고의 환경을 지킨 사람들이야.
맞습니다.
그래야 동네 앞에 개울에 아무나 빨가벗고 들어가도 개울에 쓰레기 냄새 하나도 안 나.
네.
그래 그래요?
그랬어요.
그랬어요.
병 안 걸려서.
예.
예.
근데 지금은 개천이 그게 뭐야?
음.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효자가 되려면은 생전에 부모가 있을 때 효도를 못했으면 사후에라도 효도를 해야지. 이거는 제사 지내는 거고 부모님 묘를 관리하는 거지만 사모지호는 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우리 부모가 모시적삼 그 삼배옷을 그렇게 깨끗이 빨아가지고 매일 그 헌옷 단벌신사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땀을 흘리고 일해가면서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 백화점 가서 그냥 몇백만 원짜리 그냥 덤벙덤벙 그것도 뭐 돈이 있다 없다 하면서 남편한테 안 사준다고 시비 걸고, 야 이건 있을 수가 없다. 우리 어머니를 봐서라도 나는 옷 한 벌도 함부로 사 입을 수가 없구나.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래요.
이런 자식이 효자야.
오케이.
그런 자는 하나님이 도와준다 이 말이야. 하늘이.
네.
그 자가 예배드리는 자야.
예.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참 내가 내가 사람들 이제 뒤늦게 효자 만들려니까 참 힘들구만. <laughs> 이해가죠?
네.
내가 부모들 부모 얼굴을 본 적이 없지만 부모들 이야기해도 내가 눈물이 나요. 나는 우리 고향에서 부부가 싸우는 걸 한번 본 적이 없어. 우리 뭐 어른들이 자기 부인하고 싸우는 걸 어려서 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런 줄 알았지. 요새 보니까 너무 많이 싸우는 거야. 그래서 참 이거 우리가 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사모지효를 해야 돼. 사모지효 알겠죠?
네.
네.
부모님이 근검한 것도 배우고 부모님이 쓰레기 하수도에 버리지 않는 것도 배우고 화장실에 있는 소대변도 결국은 발효를 시켜가지고 거름을 만들어가지고 밭에 뿌려서 하나도 어디로 나가는 쓰레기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하다못해 화로에 난로에 불 뗀 것도 재도 갖다가 거름을 하지.
네.
어디 집 밖으로 쓰레기가 나갈 일이 쓰레기 차가 올 이유가 없어.
맞아요. 예.
그럼 우리는 백 퍼센트 환경론자들이야. 그리고 발효를 해가지고 효도에는 꼭 이 발효에는 뭐가 붙어요? 발효에는 꼭 효도 효자가 붙어 안 붙어요? 요 효도 효자가 붙어 안 붙어?
네.
이 어머니 아버지에게 패스트푸드를 먹이면 빨리 돌아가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는 꼭 발효를 해가지고 슬로푸드를 먹였다 이 말이에요.
네.
된장, 고추장, 김치, 간장.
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걸 잘 만들어주는 며느리가 효자야.
맞아요.
자식이 효자야.
네.
그래서 여기 효도 효자가 붙잖아.
효심이 없이는 이걸 만들 수가 없는 거야. 이게 귀찮아서.
맞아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음식 자체에도 효도가 잔뜩 들어있었어.
음.
그리고 안 버려 일단은.
음.
모두 먹여. 그리고 자기는 안 먹고 애들 먹여. 그리고 그냥 멀건 김치국밥을 끓여가지고 애들한테 그 계란도 하나 못 먹이면서 그걸 애들한테 일곱 명이나 쫙 앉혀놓고 그거 묽은 국물 한 사발씩 그거 매운 거 그거 애들 조각 키울 때 그 부모 가슴이 어땠겠어요? 그래 안 그래? 그걸 봐서라도 우리가 음식 먹을 때 막 갖다 버리고 그냥 막 음식을 적당히 먹고 이러면 안 돼요. 먹을 때마다 조상 생각해야 돼.
음.
그럼 우리는 효자가 되는 거야.
맞습니다.
불효자식들은 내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laughs> 자, 그게 우리 짚불도 없는 사람들이 이제 이 말씀을 부리는 거야.
음.
이제 짚불이 뭔지 알죠?
네.
짚불은 장작불의 반대를 짚불이라고 그래. 타버리면, 바람에 날려버리면 없어져 버려.
네.
음. 인간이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기에 생전지효의 세 가지 효도는 뭐예요? 생전지효의 세 가지.
무료, 무료,
자, 살아있을 때는 무료.
무료,
무료는 뭐라고 그랬어요? 소효라고 그래. 작은 효도.
소요, 소, 소요,
소효. 그 다음에 중효.
종료, 대,
중간 효도가 있어.
네.
그 다음에 대효가 있어.
대요, 대요가 있지.
대효. 이거는 살아있을 때 하는 거야.
예,
맞아, 맞아요.
네.
살아있을 때 효도. 자, 물효는 생전지효의 첫째야.
이렇게.
이거는 뭐, 뭐 해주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의식주.
뭐, 음식, 마, 맛있는 음식.
아버지, 어머니 옷, 해, 옷 해 입히시고 잠재워주고 음식 제공하는 거. 이거는 보통 자식들이 해요. 중요는 뭐야?
손자나.
부모가 원하는 사람, 부모님이 좋아할 만한 여자를 얻어와야 돼.
아,
어디 술집 여자같이 잘생긴 거 뭐 섹시하다고 지 마음에만 든다고 데려와가지고 어머니하고 싸움이나 하고 집안을 풍지박산을 만들어버리고 애도 안 놓고 어린애를 유치원에 맡겨놓고 도망가버리고, 응? <laughs> 그래가지고 시어머니가 평생 애를 키우게. 이런 자식이 심요하는 사람이요? 그래서 부모님을 마음으로 효도하는 거. 어, 지금 주부들이 애를 유아원에 맡겨놓고 어린애를 석 달도 안 된 애를 유아원에 맡겨놓고 직장을 나갔다가 직장에서 눈 맞는 사람이 있으면 결혼 한 번 더 해버려. 애, <laughs> 애는 유아원에 놔둬버리고 찾으러 가지도 않아.
맞아요.
그걸로 사요나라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내가 좀 지나칩니까? 정신 차려요.
맞습니다.
아이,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예.
그래서 부모님 앞에 손자 손녀를 낳아주면서 잘 봉양하는 걸 신묘라고 그래.
예.
부모님이 마음을 그냥 여자가 시집 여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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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의 삼 대 요소 있죠? 불의 삼 대 요소 있다고 그랬죠, 여자가.
예.
물의 삼 대 요소 세 가지가 뭐예요?
소멸성.
물의 삼 대 요소가 무슨 소멸성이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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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물은 안, 안, 유동성.
유동성. 박 회장님이 맞췄네.
유동성,
그 다음 또 뭐예요?
어,
시간이 없으니까 투명성.
투명성.
어, 박 회장님이, 부 회장님은 며느리한테 이걸 외워놔야 돼.
아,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그 중요해. 유동성.
어,
유동성은 물은 여기다 보면 낮은 데로 간가.
가요.
그 며느리를 아무리 높은 데 얹어놔도 며느리는 항상 시어머니 밑으로, 옳게 시누이 밑으로, 며느리 밑으로.
네, 예,
어떤 가족 남편 앞에도 갖다 놔면 물을 부어놔면 쏙 들어가 버려요.
네,
그러니까 언제나 물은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
예.
그러니까 겸손한 여자가 되는 거지.
내려가,
맞아 맞아.
예, 맞아요.
투명성. 어머니 시장 보고 왔는데 돈이 얼마가 남았어요.
흡수, 흡,
얼마가 모자랐어요. 그래 안 그래?
예,
투명하게.
그 다음에
항상 집안에 무슨 관리를 어머니가 다 알게.
네,
이제 어머니는 몰라도 돼요. 어머니가 뭐 그런 걸 물어요. 이러면 그 끝난 집안이야.
예, 예.
맞아 맞아.
예.
자기 신랑하고 뭘 했어도 어머니 신랑이 꼭 나가자고 그래서 어머니한테 마치 연락을 못하고 외식을 하고 왔어요. 이래야지. 몰래 갖다 어머니한테 이야기하지 마라. 신랑 보고 이러면 돼?
안 돼.
뭐든지 이야기하는 게 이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시어머니가 볼 때 우리 며느리는 꼭 바보 같아.
맞습니다.
그런 걸 왜 나한테 이야기해 줄까? 이게 바보 같지만 그게 순수한 며느리야.
예, 네,
맞아, 맞아. 투명해야 돼. 그 다음 세 번째, 흡수성.
흡수성. 흡, 흡수성.
예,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시아버지도 그냥 며느리한테 뽕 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예.
아, 그래요.
뭐 흡수 다 흡수돼 버려 그냥.
예,
물은 흡수성이 있어요.
예,
시누이 옳게 그 며느리가 시집 오고 나서 그 집안에 그 며느리와 싸우는 사람 있어 없어?
어,
없어. 다 며느리한테 빠져가지고 야, 참 우리 집에 어, 옳게 잘 들어왔다. 그래 그래.
덩어리가 왔다.
예,
이러면 이 집안은 성공해야 안 해요.
성공하죠.
성공해요.
음, 그게 신묘하는 여자야.
네.
알아놔 이소이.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